일제강점기 오직 대한민국의 광복만을 소원하던 백범 김구 선생과 도산 안창호 선생, 최용덕 장군에게는 하나의 같은 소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공군을 창군하고자 하는 꿈이었습니다. 항공기를 확보하고 공군의 힘이 더해진다면 독립을 앞당길 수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1920년 임시정부는 한국인 비행사 양성을 위해 미국의 윌로우스 비행학교를 세워 훈련시켰습니다. 1943년에 임시정부에서는 공군 건설계획안과 공군 설계 조례 통과안을 만들어 추진했지만 1948년 광복이 된 후에야 조선경비대 항공부대가 창설됐고 1949년 10월 1일에서야 공군이 창군됐습니다. 하지만 당시 사정은 상당히 힘들 수밖에 없었고 군복조차 지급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밀가루 포대를 얻어다가 파란색으로 염색해 재단한 옷을 입었고 군모도 버려진 중학교 교모를 이용해 만들었습니다. 이토록 어렵게 공군이 창군됐지만 채 1년도 지나지 못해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당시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활주로에 제대로 된 시설도 없었고 훈련도 거의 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임무 수행을 하기 위해 출격한 조종사와 정비사들이 우리 공군의 시작입니다. 당시 우리 공군이 보유한 항공기는 연락기와 훈련기 22대뿐이었습니다. 바우트1이라는 이름을 가진 최초의 한국 전투비행단이 처음 대구공항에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7월에 10대의 F-51D 머스탱 전투기를 원조받아 바로 출격시켰지만 11일 만에 3대가 희생됐습니다. 미공군은 9명의 조종사를 훈련교관으로 지원했습니다. 따로 훈련받을 시간이 없어서 한국인 조종사들이 같이 출격해 임무를 함께 수행하면서 훈련도 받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북한군이 끊임없이 내려와 전황이 워낙 급박해지자 훈련이라고 부를 수 없을 정도의 격한 임무가 계속됐습니다. 부대가 대구에서 사천으로 다시 진해로 이동해야 했고 전쟁이 계속되면서 제대로 훈련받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기체 적응 훈련에만 60여 시간 이상이 필요했지만 불과 15에서 20시간 만에 끝내야 했습니다. 1950년 9월 머스탱 전투기 조종사는 8명이었고 1951년 4월 새로 조종사 5명이 합류했습니다. 그러나 13명 가운데 4명이 희생돼 실제 조종사는 10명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훈련할 시간이 극도로 부족하니 안타까운 희생은 계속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1951년 10월 1일 이런 조종사들의 희생을 바탕으로 제1전투비행단이 꾸려졌습니다. 드디어 독립적으로 작전을 할 수 있는 한국인 전투부대가 마련된 것입니다. 그로부터 70년이 지난 지금 우리 기술로 만든 첫 번째 전투기 KF-X 시제기 1호기 출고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도 최신의 국산 전투기를 개발할 것입니다.
2001년 3월 공군사관학교 임관식에서 김대중 전 대통령이 국산 전투기를 우리 손으로 개발하자고 한 말이 현실이 되기까지 꼬박 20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듣고도 믿기 어려울 만큼 많은 부품 22만 개 이상과 550여 개의 전자장비 및 기계장치, 전기배선 450km가 들어가 국내 방위산업기술의 집합체라 할 수 있는 한국형 전투기 KF-X의 실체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결과만 보면 쉬워 보이지만 여기까지 오는 과정은 그야말로 멀고도 험난했습니다. 개발이 진행되는 20년 동안 사업을 추진할 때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 아니냐는 비관론이 계속됐습니다. 현재까지 개발 비용만 8조 8천억 원이 들어갔고 실제 양산에 들어가면 추가로 9조 원 이상 추가 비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천문학적인 금액이 개발비로 사용되자 외국에서 사오는 게 더 싼데 왜 이런 짓을 하냐. 국내 개발 비용이 해외 구매 대비 2배의 고비용이 소요된다. 잘못되면 정부 신뢰도가 엄청나게 추락할 수 있다며 대놓고 반대하는 사람들과도 부딪혀야 했습니다. 또한 실제 개발에 참여해 피땀 흘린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관계자들은 전투기를 만드는 데 들어간 고생보다 전투기를 못 팔게 된 외국 방산업체들의 방해작전이 더 힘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전투기를 개발하다가 실패하고 포기한 나라들이 많은 만큼 우리가 과연 전투기를 개발해서 하늘에 띄울 수 있겠냐면서 전투기는 사다가 쓰고 그럴 개발비로 다른 데다가 쓰자는 의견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외국에서 만들어진 완제품 가격이 개발 비용보다 훨씬 싼 것은 맞습니다. 국내 기술 개발을 포기하고 그냥 외국산 전투기를 수입해오는 것이 효율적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연구원들은 그럴수록 더욱 독하게 매달렸습니다. 국산 전투기 개발이 성공하기만 한다면 개조와 개발이 쉽고 군수 지원 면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내다보면 운영비도 점차 줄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공군은 뜻을 꺾지 않았고 개발을 계속했지만 또 하나의 문제점에 부딪히게 됩니다. 2014년 당시 미국의 최대 방산업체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F-35 전투기 수십 대를 구입하는 조건으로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전수받기로 했지만 미국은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전투기에 탑재할 레이더와 추적 장비 등 핵심 기술을 모두 스스로 개발해야 했습니다. 또 한 번 너네가 기술을 안 가르쳐줘? 그럼 우리가 빨리 만들어 봅시다. 한국인 종특이 나와야 했습니다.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능동 위상 배열 AESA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IRST, 전자광학 표적 획득, 추적 장비 등 4개 핵심 기술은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국내 업체 한화시스템이 개발을 맡았습니다. AESA 레이더는 1000개의 모듈로 표적을 탐지하는 전투기의 눈 역할을 하는 것으로 현재 개발 중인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의 핵심 장비로 꼽힙니다.
조종사들이 비행을 모의로 훈련하는 시뮬레이터 HQS와 비행 전 감항인증 시험 장비인 아이언버드도 국내 연구원들이 관련 논문을 하나하나 찾아가며 자체 개발에 성공해낸 것입니다. 모두가 예산을 더 확보하거나 해외 전문 인력을 2배 이상 충원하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 다짐한 우리나라 연구팀은 스스로 알아서 이 모든 위기를 극복해야 했습니다. 개발팀은 모든 휴일을 반납했고 명절도 없이 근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연구원 2명이 안타깝게 과로로 순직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전문 인력이 빠듯한 탓에 한 명이 빠지면 나머지 동료들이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두가 서로를 생각해서 몸이 아파도 하루도 쉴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극도의 긴장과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이겨내고 시제기 개발까지 다시 4개월을 단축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전 세계 언론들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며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록히드 말틴은 더 이상 불가능하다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연구원들의 피땀 흘린 노력 덕분에 KF-X는 부품 국산화율을 65%까지 높일 수 있었습니다. 2016년 사업 착수 이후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비롯한 1차 협력업체에서만 최소 1만 1천여 명의 고용 효과를 냈고 약 24조 4천억 원에 이르는 경제 효과까지 이루어 국내 항공산업 활성화를 일으켰습니다. KF-X는 4.5세대 전투기지만 외형을 설계할 때 스텔스처럼 만들어 차후에 개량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성능이 높은 전투기와 비교적 낮은 전투기를 임무에 맞게 혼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기 때문인데요. 이미 5세대 전투기가 나와 있지만 첨단 기술이 있는 만큼 당연히 개발도 어렵고 유지비가 비싸다는 단점이 있죠. 5세대 전투기를 개발해 실전 배치했던 미국도 가격과 유지비의 부담으로 이미 F-22를 단종시켰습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 찰스 브라운 미공군 참모총장은 5세대 전투기를 차에 비유해 페라리가 있다고 매일 타고 다닐 수는 없다. 특별한 주말에만 타는 것이 적절하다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심각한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5세대 전투기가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가격과 유지비가 낮은 4.5세대 전투기로도 작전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력도 갖춰야 한다는 뜻이겠죠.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에는 오히려 4세대나 4.5세대가 주력인 경우가 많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공군의 꿈은 70년 전부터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입니다. 70년 동안 계속된 근성은 연구하고 연구해 결국 성공한 전투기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